포토타임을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버글로우 멤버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취재진 앞에 인사를 드러내는 에버글로우, 왼쪽부터 시선을 바라봐 주실까요? 너무나도 보고 싶었습니다. 오늘 드디어 처음으로 앨범이 공개가 되는 날입니다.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에버글로우만의 멋진 포즈, 또 시그니처 포즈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에버글로우만의 귀여움을 나타낼 수 있는 하트 포즈도 괜찮을까요? 네, 좋습니다. 하트 포즈, 그리고 또 시그니처 포즈, 또 에버글로우만의 멋진 포즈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포토타임만으로도 멋진 무대를 한 장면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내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운데 쪽을 바라보고 한 번만 더 포즈 취해볼게요. 에버글로우만의 시그니처 포즈부터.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또 우리 기다리신 팬들에게 하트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에버글로우의 새 앨범 오늘 공개가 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멋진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 퍼포먼스 끝판왕. 예, 퍼포먼스 하면 에버글로우죠. 좋습니다. 단체 촬영 진행해봤고요. 계속해서 시현 씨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 에버글로우의 시현 씨 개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멤버들 잠시 뒤에 다시 또 한 분씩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역시 왼쪽부터 시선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버글로우의 시현 씨, 당당하면서도 앳된 모습에 반전 매력을 동시에 갖고 있는 외모와 실력을 함께 겸비한 멤버죠. 자, 가운데 쪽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 앨범에서도 그 반전 매력이 드러날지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시현 씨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에버글로우의 미아 씨를 소개합니다. 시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에버글로우의 비타민을 맡고 있는 미아, 에버글로우의 메인 보컬이죠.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아름다운 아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처럼 언제나 활동 때마다 아름다움을 뽐내며 더불어서 멋진 보컬 솜씨를 여러분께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아 씨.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이번 앨범에서 미아 씨의 컨셉은 또 어떠한 컨셉일지 잠시 뒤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에버글로우의 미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에버글로우의 온다를 소개합니다.
역시 시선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스페인어로 파도, 물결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국어로 내게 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이름처럼 에버글로우의 온다, 전 세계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온다 씨 포토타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 앨범에서 온다는 어떠한 매력을 여러분께 보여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에버글로우의 온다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에버글로우의 아샤를 소개합니다. 역시 시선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라틴어로 생명을 뜻하는 아시아, 그리고 아시아, 아시아의 합성어로 생명과 같은 존재로 아시아를 대표하는 구름이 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의미처럼 아샤 씨의 이름처럼 에버글로우 지금 현재 당당히 목표점에 서 있죠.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에버글로우의 아샤 씨는 이번 앨범에서 어떤 매력을 선보일지 잠시 뒤에 직접 오늘 이 자리에서 공개가 됩니다. 아샤 씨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에버글로우의 리더 이유 씨를 소개합니다. 역시 시선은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죠. 예쁜 외모와 달리 파워풀한 댄스 그리고 허스키 보이스의 매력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멤버입니다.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 에버글로우의 다양한 매력을 더욱더 배가시켜주고 있는 그러한 멤버죠. 이유 씨입니다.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팀의 리더로서 이번 앨범을 어떻게 준비를 해왔는지 잠시 뒤에 직접 여쭤보겠습니다. 역시 무대 위에 이유 씨의 모습 기대해 주시고요. 에버글로우의 이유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개별 촬영 에버글로우의 이런 씨를 소개합니다. 에버글로우의 이런, 자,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보기만 해도 웃음이 절로 나오는 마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보컬 그리고 비주얼 센터를 담당하고 있고요. 포즈가 남다르군요. 예. 자, 왼쪽, 중앙, 오른쪽. 네, 시선 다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씨의 이번 앨범 속 컨셉 역시 잠시 뒤에 무대에서 공개가 됩니다. 이런 씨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